여기 물가 진짜 싸다. 파타에가 있을 것같 너는 태국인인가요? 태국인이요 네, 저희 이름은 태이요 커피, 티, 설탕, 마요네즈 고마워요 친절하시네 가게 너무 예쁘고 분위기 너무 좋아 약간 홍콩의 좀 멋있는 카페 같기도 하고 안단 커피 안단 커피 500원이야 是，另当路。 지금 커피 너무 잘 먹고 나왔고 저 제로보다는 이뭐 골목이 확실히 차도 별로 없고 가게들도 좀 재밌고 그냥 변두리 앉아서 뭐 하나 마시기도 좋고 한것 같아요 여기 막 시장이나 번화가들이 엄청 연결되어 있어서 이제 광장시장, 방산시장, 뭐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 쌈팽시장에 얼추 온것 같아요. 여기가 이제 생활용품이나 인형, 키링, 가방, 뭐 이런 게 많대요. 이 귀여워 기한백바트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땡큐 <laughs> 아, <맞지? 웃음> 이게 뭐야? 필통이야? 털이 뭐야? 털이 부들부들하네. 라리 이런 거는 10 바트, 20 바트 정도 한다는 얘기겠죠? 저 오토바이 타고 도착했습니다. 가게 되게 이쁘다. 달라졌는데? 지각실에 나와서 제가 좀 궁금했거든요. 이거 먹을 거고 뭘 뭐, 같이 먹으면 좋을까요? 대표 메뉴, 시그니처 메뉴를 시키면 될것 같아요. Uh, this one, t i s o n small, a one rice. Is it c e <laughs> <You want it? 웃음> 진짜 김치찌개 냄새 나요. 망새우. <laughs> 떡볶이 아니고 연근이래요. 근데 냄새가 진짜 그냥 김치찌개인데? 뚫려있어요. 무슨 연근인지 보겠는 진짜 뚫려있어요. 음, 맛도 김치찌개인데? 맛있어. 이게 모든 테이블마다 이걸 드시더라고요. 그 편지 분들이. 음, 근데 이게 스몰인데 엄청 커요. 음, 그 계란 게살 오물 계란 몇 개야 이게? 음, 음. 진짜 신기하다. 진짜 지금 좀 필요한 맛이었어요. 이거 식감도 김치랑 비슷한데? 대파랑 배추 중간 정도의 식감? 뭔가 익숙하다 그랬더니, 이게 김치찌개. 게살 계란말이를 시키는 그 한국인 정식이에요. 게살이 발라진 게살이 통모를 들어있어서 맛있어요. 이제 뽀소해 <목소리> 바로 카우산 로드 앞이라서 이제 숙소 쪽으로 가서 발 마사지를 하나 싹 받고 저녁에 또 놀러 다니면 될것 같아요. 마사지. 마사지. 분도 있네 발 마사지. 1시간 하면 될것 같아요 사지 마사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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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 o 한국어. 아 yeah. 마사지. ああナイス。 노골 노골 좋았어요. 새 다리가 됐어요. 맥주 만드시더라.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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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เ่าโต๊ะเจ็อ hmm. mm ่ะ hmm. uh, 되게... 약간 어묵 국물 미끼 같키도 맛있다. 우리나라 전체 국수 정도. 100, okay. And this one hot latte, o k a 이게 무슨 달하고 생가 보다. 백조? 뭐지 이게? 너무 예쁜 라떼 아트. 가 카우산에서 한국인들 후기가 제일 많고 좋은 집이에요. 천계. 아야, 그 이렇게 가 보겠습니다. 반타이 마사지. 반타 h 마사지. 예. 예, 나나캅 메뉴 파유 나아이리미 เอฟริดเดย์ไอ้ฮะมิคส์เซอร์บุ๊กิ้งฟรองก์จากเกาโตะนะ Next สาม Next เก้าโอเคขอบคุนะคะโอเอ้คุณจาองร้านเป็นคนทจดีากเลยะลมอนกราส์โอเคขอบคุนะ Thank you โอเคขอบคุณค่ะดีดจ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 o ี๊ดีด n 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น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ดี๊ดี อช่มีแรมีนะคอกวานี้ In one hour we do the shoulder and neck and head for you 1 i f t e minutes นี่อาจารย์นะครับใช้ได้เลยโอเค พัดซาจัง <occasions> น yeah. ิมโอเคไอคิวมี what's your name English โอเค you can see you can come with Sue okay Sue นี่นะ Sue in Thai really? นายถึงม <city> right ิดยูนายถึงมิดยูนักสู้นายถึงมิดยูขอบคุณมากนะสู้ขอบคุณค่ะเย่เชโกเจยุนมุนชิกยุนมุนชิกโอเคนี่นะครับนี่จีซองพาร์กโอลิวันชามอ๋อเรื่อยลองไทม์สโกฮิมคัมมี่อันนี้คือเดอะฮีอิตเดอะฮันนายเกอร์ฮันนายเกอร์โอ้โหเจ๋งเลยโพเรียยูทูบเบอร์อ๋อจูเมนี่จูเมนี่เย็ดซิงเกอร์เย็ดซัมบัดดี้จัสเดอ บกปังยูทูบเบอร์อุนิกินีอย่างบกปังยูดีทียูดีทีเย็ดมบารีชัดเดอร์มบารีชัดอร์เย็ดไทยกริยกูดก็สมบูรณ์ราคาหน้าชิงกี้ราคาเสียันเป็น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ีแดงสีดีแดงสีแีแดงสีแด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ดีแดงสีแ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แดงสี คุกิดิ in Korea you say คุก mm ิด hmm. ิ in Thailand we say ช้างช้างวิดีโอนะวิดีโอ you say you say to me ช้างช้างช้าง woo for you

여기서 손 닦고 여기 두면 들 닦고 친환경이야. 음. 이렇게 제 개인 과일이랑 바나나 치다 치앙마이에서 온 거라고 알려주셨어요. 차도 주시고 너무 다 여기 이렇게 무 신기하네 인형 사당 같은. <laughs> 진짜 맛있 어요？근데 과일 너무 맛있 네. 다행히 여기 마트가 하나 있어서 필요한 거좀 사려고요. 더운 나라라 그런지 여전히 모든 화장품이 파우치에 들어 있어요. 보통 한뭐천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다. 마스카라도 이렇게 들어 있어요. 레이블링. 뭔가 파우치에 하나 들고 다녀보고 싶기도 하고. 이건 거 같은데, 냉동한 엄청 화한 치약이 있거든. 되게 조금 써야 되는? 어때? <laughs> 트럭플맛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아. 그리고 좀 작은 것도 하나. 맛이 엄청 맛다. 아, 이거 귀엽다. 이것도 하나. 한통도 비행기에서 먹을 거 하나 사고 그 베트남에서 먹던아인데 맛있거든요. 이것도 조금 여러 맛 있어서 사보려고요. 이거 약간 커스터드 같은 거 이것도 많이 사드시는 것 같아요. 판단빵도 좀 사드시고. 요고, 요, 케찹 과자? 토마토 과자도 많이 사시더라고요. 이것도 사볼게요. 아, 왕실 꿀이 사고 싶었는데 안 보여요. 이게 뭐야? <laughs> 맛있나?

못했다. BTS는 안되고 MRT는 됩니다. 공항철도랑 환승은 안되고, 이렇게 아예 나갔다가 다시 아마 티켓을 끊고 타야 될 거예요. 지하철에서 뭐 먹으면 안 돼서 포장해 주시는 거. 어 <목소리도> 시원하다. 한 사박이 하루 같아요 연결돼서 공항 도착했고 저는 온라인 체크인 해둬서 바로 들어가면 될것 같아요